유월 오일 점심입니다. 유월 오일 저녁 계란과 우유 먹습니다. 여섯 시 오십 분. 유월 육일 일요일 아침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 아침. 유월 육일 점심 계란 그리고 물에다가 이거 자몽 탄 거 먹습니다. 이거 암웨이에서 나온 건데 꽤 맛있어요. 자몽허니 블랙티 맛입니다. 안녕. 어, 유월 육일 오후 한 시를 앞두고 있습니다. 어, 제주 감귤 과자랑 자몽 아까 보여준 거 암웨이 거 사서 같이 먹을 겁니다. 이 과자 오랜만에 먹네요. 맛있어요. 안녕. 맛있으면 영 칼로리 다이어트는 내일부터. 유월 육일 오후 네 시 방송대 시험 보고 와서 소떡소떡 사왔습니다. 너무 먹고 싶어서 간식으로 먹으려고요. 요즘 오이 잘 무쳐 먹고 오리 훈제, 밥, 오이 먹을 거고 그 전에 오렌지 먹을 거예요. 요즘 제가 살이 쪘잖아요. 맨날 과일 한 통씩 먹고 밥 먹어서 쪘는데 아무튼 전 먹고 잠깐 나갑니다. 유월 육일 저녁 오후 다섯 시 이른 저녁입니다. 잠깐 조금 먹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육일 일곱 시 이십팔 분 가래떡 조금 먹습니다. 현미 가래떡을 종종 떡집에서 빼오곤 합니다.